여러분, 2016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전체 차렷! 강도사님께 대하여 경례 성품
성품!
바로!
나는 2016년 여름 예수성품사관학교에 입학하면서 하나님의 쓰임받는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여름 성경학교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성경학교에 보내놓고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 부모님의 기도에도 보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유초등부는 새 생명이 말씀을 들음으로, 기도를 드림으로, 찬양을 부름으로, 전도를 잘함으로, 여름 성경학교 은혜 받음으로 잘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이제 여름 성경학교 동안 잘하는 친구에게는 스티커나 달란트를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목소리를 일단 크게 해야 되겠죠? 자, 설교 제목 읽어봅시다. 예수 성품 사관학교의 입학식을 위한 설교. 예, 자, 제목 시작! 다시 한번 더 크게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를 믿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그러면 누구를 닮아가야겠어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무엇을 닮아가야 되냐면 마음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1절부터. 1절은 남자, 2절은 여자, 그리고 5절은 다 같이 남자 여자가 잘하나 여자가 잘하나 봅시다. 남자부터 1번 1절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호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자 자기의 일을 돌봄으로 또한 각자 다른 사람의 일을 도우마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다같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말씀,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들, 많은 구절 중에 특별히 우리가 5절 말씀에 집중하여서 마음을 가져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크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명예가 높은 대통령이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제일 잘했던 지식이 높은 사람이 최고 높은 사람입니까? 힘이 많은 사람, 공부를 잘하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이 높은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냐면, 읽어봅시다. 시작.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기 위해 노력합니다. 때로는 나쁜 방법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높아지는 거 소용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떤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지 우리 말씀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높아지려는 사람은 오히려 낮아진다. 그리고 또 반대로 스스로 낮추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높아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높여주실까요? 겸손한 사람. 어떤 사람요? 겸손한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들, 겸손한 사람은 뭔가를 들을 준비가 됐어. 겸손한 사람은 뭔가 받을 준비가 됐어. 겸손한 사람은 뭔가 배울 준비가 됐어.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예수 성품 사관학교에 입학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바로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익혀나갈 수 있는, 닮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한번 따라합니다. 어떻게 하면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정답은 보라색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길래 우리가 예수님을 닮으면 되냐면, 녹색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분이에요. 그리고 빨간색 시작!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기에 죄인들에게 우리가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왕으로 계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높으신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시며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겸손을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모습은 어떤 것들이 있었냐? 파란색 읽어봅니다. 시작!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셨어요. 두 번째, 시작! 병자를 고쳐주셨어요. 세 번째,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네 번째, 우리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를 사랑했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기로 마음의 작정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큰 겸손이 무엇이냐 봤더니 노란색 읽어봅니다. 크게, 누가 크게 읽는지 봅시다. 시작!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는 겸손의 모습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냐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달라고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겸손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도 예수님처럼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나를 높이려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먼저 뭐 한다고요? 칭찬해보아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 두 명씩 한번 짝을 지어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학교 때 은혜 받을 것 같네. 와, 멋지게 잘 준비되었다. 한 가지씩 칭찬을 해봅시다. 시작. 칭찬. 오, 좋은데 오늘 찬양 잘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도록 착한 일에 마음을 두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따라할게요. 하나님, 크게 하나님. 어느 많이 크게 하나 해보자. 하나님! 누가 크게 하나 봅시다. 하나님! 한이수 나왔어요. 네, 잘했어. 박수 세 번 시작. 잘했다. 좋아요. 빨리 들어가고. 크게 봅시다. 하나님! 크게 하나님! 성경학교 오기 전에 나에게 불순종, 거짓말, 교만, 음란한 생각, 우상숭배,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겸손을 배워서 크게 봅시다. 하나님만 섬겨요. 순종해요. 진실해요. 겸손해요. 순결해요. 순결할 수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람 여러분들 보면 옷이 다르죠. 옛사람의 옷과 새 사람의 옷이 다르죠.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아요. 사랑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길 바래요. 여러분들, 자, 우리 성경학교를 통해서 3과에 걸쳐서 우리 선생님들과 옛성품에서 새 성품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가지게 될 텐데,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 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경에서 옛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식욕을 참지 못했던, 크게 읽어봅시다. 누구? 에서. 그리고 아벨을 죽인 누구? 가인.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한 누구? 골리앗. 포도원을 빼앗는 누구? 아합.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사람 누구? 바리새인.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은 조급한 사람 누구? 사울. 그리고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 누구? 큰 광풍을 두려워한 사람 누구? 제자들이었어요. 이런 옛성품을 버리고 어떻게 변해야 되냐 합니다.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던 누구? 사무엘. 그리고 지식을 구한 누구? 그리고 또한 고난을 참고 이겨낸 누구? 그리고 이웃에게 우물을 양보한 누구? 그리고 또한 다윗을 구해준 누구? 그리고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았던, 그리고 또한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가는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새 성품으로 변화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부터 한번 보여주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에 어떻게 옛성품과 새 성품을 잘 관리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어요. 불 좀 꺼주시고 한번 봅시다. 소리 잘 주시고 갑니다. 갑니다. 보세요.
자,
네, 꿈 많은 학창시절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뒤에는 만나기가 쉽지 않죠.
30년 만에 법정에서 만났던 중학생 때 친구들.
그런데 미국의 한 법정에서 중학교 시절 단짝이던 친구들이 30여 년 만에 극적으로 만났는데 한 사람은 판사, 한 사람은 피고인 신분이었습니다.
어릴 때는 몰랐지만 한 명은 판사, 한 명은 죄인으로 왔대요.
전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 마이애미의 한 법정에 강도 혐의로 체포된 40대 남성이 들어섭니다. 여판사는 피고인을 보자마자 미소를 짓더니 엉뚱한 질문을 던집니다.
Okay, Mr. Booth, I have a question for you. I remember, did you go to Nautilus for middle school?
Yes, ma'am.
보세요.
Oh my goodness.
Oh my God.
판사와 피고인은 중학교 시절 같은 반에서 친하게 지냈던 친구였습니다. 30여 년의 세월이 흘러 49살이 된 지금 전혀 다른 신분으로 만나게 된 겁니다.
<laughs>
판사 친구 앞에 선 피고인은 부끄러움에 눈물을 펑펑 흘리고 맙니다.
I'm sorry to see you here. I always wondered what happened to you, sir.
중학교 때 괜찮은 아이였는데
He was the nicest kid in middle school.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피고인 아서 부스는 강도를 저지른 뒤 차를 몰고 달아나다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판사 친구가 기억하는 멋진 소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He was the best kid in middle school. I used to play football with him, all the kids.
축구도 잘했고, 이야.
So sorry to see you.
Oh my God.
법정에서 하염없이 울부짖는 옛 친구를 위해 판사는 애정어린 조언을 잊지 않았습니다.
What's sad is how old we've become.
Oh my goodness.
Good luck to you, sir. I hope you're able to come out of this okay.
지금 상황을 극복하고 올바른 삶을 살 수 있기 바랍니다.
옛 친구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전한 판사는 피고인에게 보석금 4만 3천 달러, 우리 돈 4,800만 원을 내라고 판결했습니다.
4,800만.
YTN 전준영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크게 해보자. 하나님! 나의 미래를 책임지실 하나님. 크게 해보자. 어릴 때부터 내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나를 훈련시켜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훈련을 잘 받은 친구들은 예수성품사관학교 졸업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또한 2박 3일 동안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잘 훈련되지 못하면 이 졸업장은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2박 3일 동안만 하나님 앞에 훈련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훈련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크게 하나님, 2박 3일 동안 선서한 것 같이 최선을 다해서 말씀 훈련, 기도 훈련, 찬양 훈련, 성품 훈련 잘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갈 때 여러분들은 위 사람은 예수 성품 사관학교를 훌륭하게 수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가정과 교회, 학교에서 예수 성품 전도자로 충성을 다하며 예수님의 성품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생활을 하기로 결단하기에 이 증서와 성품 팔찌를 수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졸업증서와 성품 팔찌를 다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성경학교를 위하여서 여러분들의 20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열심으로 기도한 줄 믿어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첫날, 첫 시간, 첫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다 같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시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꿇고 누가 기도의 자세 제일 빨리 했나? 우리 우영이 완전 잘했네. 우리 강민이도 잘하고 있고 순수한 친구들도 잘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작게 따라할게. 하나님, 이제 시작입니다. 교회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한 시간만 예배 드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이틀 하나님 앞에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안전하게 나를 지켜주시고 강도사님과 선생님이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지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기대하면서 잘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한 1분 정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할 때, 하나님, 나는 이번 예수성품 사관학교에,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이렇게 임하겠습니다. 말씀도 잘 듣고 기도도 잘하고 찬양 열심히 하고 안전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 속에서 하나님 나를 잘 훈련하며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결단하는 시간을 말하지 않고 장난치지 않고 눈 뜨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생각해 봅시다. 결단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옛성품을 버리고 새 사람 되게 하여 주세요. 2박 3일 동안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잡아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허리를 펴고 허리를 세우세요. 엎드리지 말고 이제는 소리 내어서 기도합시다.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 은혜를 많이 받게 해주세요. 아버지, 아들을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소리 내어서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결단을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세 번 외치고 기도를 소리 내어서 합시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세 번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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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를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아이들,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 품으며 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안전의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옛사람의 성품은 벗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새 사람으로 아버지 하나님 훈련되고 자라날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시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첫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성품사관학교의 훈련을 잘 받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졸업장을 받는 아버지 그 시간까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무엇보다 성경학교로 끝나지 말게 하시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한 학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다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눈을 떠서 크게 읽으며 기도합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름 성경학교로 모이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저희들의 죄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경학교 내내 겸손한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